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는 이 문안 인사를 통해서 당시 초대교회가 신앙 공동체로서 지니고 있었던 몇 가지 중요한 특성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혼자 사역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혼자 사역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리더십을 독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그 모든 것을 주장하고 행한 것이 아니라 마치 공동 리더십으로 함께 더불어 그 모든 사역을 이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불어 함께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더불어 함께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하나됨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함께 하기 위해서는 더불어 함께 하는 것에 대한 훈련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우선되어지는 건 없어요. 두 번째로 바울은 혈통이나 신분에 의해 차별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소개하는 여섯 명의 동역자 가운데 아리스다고와 마가 그리고 유스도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헬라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혈통이나 그 어떤 것으로도 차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자신의 이 동역자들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소개하는 대부분의 동역자들, 그들은 대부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받은 자들이거나 바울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소개하면서 자신과의 그 관계를 통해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즉 하나님 나라의 관계로 서로를 바라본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나 또는 혈통적인 관계가 우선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어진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규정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느냐, 그러면 내 형이요, 내 동생이요, 내 아버지요, 내 아들이요, 내 스승이요, 내 제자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의 거룩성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질서와 관계는 결코 세상적 가치로 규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는 한 형제요, 한 자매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시고, 그리고 그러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